안도 랠리 성공? 연준 통화정책 불확실성 공포는 여전하다. 오늘의 투자 궁금증 해결. 미국 시황 분석, 상승 마감에도 시장이 여전히 불확실한 이유는? 오늘의 투자 궁금증 해결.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육 일 미국 증시는 에스앤피 오백이 영 점 오구 퍼센트, 나스닥이 영 점 사사 퍼센트 상승 마감하며 단기적인 안도 랠리를 보였습니다. 하지만 시장 전반에는 여전히 연준의 통화정책 변화 가능성이라는 불확실성이 잠재되어 있습니다. 지수 흐름을 보면 근원 피씨이 물가지수와 미시간대 인플레이션 기대치 모두 보합세나 하락세를 보여 단기적인 인플레이션 둔화 신호에 대한 안도감이 작용하며 약한 상승 흐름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미시간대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높은 수치 사 점 칠 퍼센트를 유지하고 있어 고물가에 대한 우려가 완전히 해소되지 않았습니다. 또한 다음 주부터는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과 같은 새로운 불확실성이 시장의 우려를 형성할 수 있어 변동성이 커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은 인플레이션 지표 둔화에도 불구하고 연준의 통화정책 스탠스 변화 가능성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있습니다. 결국 구월 이십육 일 시장의 상승은 단기적 심리 회복에 기인하지만 근본적인 불확실성, 연준 통화정책, 셧다운 리스크, 기대 인플레이션 고착화가 해소되지 않아 악재에 둔감한 지금의 시장을 항상 경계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결론. 미국 시황 분석 상승 마감에도 시장이 여전히 불확실한 이유는 물가지표 보합에 따른 단기적 안도감으로 상승했으나 여전히 높은 인플레이션 기대치 사 점 칠 퍼센트와 다음 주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이라는 연준 통화정책 관련 불확실성 공포가 잠재되어 있어 변동성 확대가 예상됩니다. 플팍스는 다른 하우스 분석글, 기사와 무엇이 다른가요? 구월 이십육 일 미국 주요 증시는 상승 마감했습니다. 다음 금융을 비롯한 국내 언론은 에스앤피 오백 나스닥의 상승 결과에만 집중하였으나 단순히 증시가 상승했다는 정보만으로는 시장의 방향을 예측하거나 전략을 세우기 어렵습니다. 핵심은 왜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는가에 대한 해석입니다. 시장이 상승한 이유는 단편적으로 물가 지표들이 보합세를 보여주며 안도감이 작용하였기 때문이지만 이 상승이 지속 가능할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풀어야 합니다. 미시간대의 오 년 인플레이션 기대치가 소폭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사 점 칠 퍼센트라는 높은 수준에 머물러 고물가 우려를 완전히 해소하지 못했습니다. 또한 다음 주 연방정부 셧다운 가능성이라는 리스크가 물가에 대한 안도 심리를 깨고 고용 불안 심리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결국 왜 지수가 움직였는가를 이해하지 못하면 이 단기 상승을 기회로 삼아야 할지 아니면 불확실성을 방어해야 할지 결정하기 어렵습니다. 실전 투자에서 중요한 것은 수치보다 그 수치를 움직이게 만든 배경과 흐름, 즉 맥락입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즐겨찾기 부탁드립니다. 이상 플팍스 실전투자연구소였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댓글 상단에 링크 걸어 놓았으니 참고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